자, 삼백팔십칠 번 y는 x제곱 마이너스 x와 가 있어요. 자, 문제를 한번 해보자. 그러면 아래로 볼록이겠죠. 그 다음에 y는 x 마이너스 오가 있어요. 자, 얘는 이렇게 지나. 서로 안 만나. 응? 대략 그리면. 근데 어, 문제는 뭐냐면 이 그래프의 한 점, 어떤 한 점이 있어요. P라는 점과, P라는 점과 이 직선에 이르는 거리가 최소가 될 때, 최소가 돼야 돼. 그럼 최소라는, 최소일 때 그 점, 그 점을 P라고 할 때 P 점에 A, B. 자, P라는 점에 A, B가 있어요. P라는 점 A, B. 이때 A하고 B를 구하라는 얘기죠. 그럼 어딜까 이게? 어디가 최소가 되냐면 봐봐. 이 직선이 평행으로 가는 거야. 평행. 쭉 평행하면 어디 딱 한 점에 접하게 되겠죠. 그치? 한 점에 접해. 거기가 최소가 되는 거야. 그래서 이 직선을 쭉 평행 이동해서 그려봐요. 다시. 자, 그려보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그려줘. 이렇게. 평행에서 평행. 평행 이동하면 요 한 점이 나오겠죠. 요 한 점이 P가 되는 거야. A, B. 이렇게. 응? 그럼 이 점이 최소가 되는 거야. 왜냐하면 이 거리는 다 같잖아. 수직, 수직일 때니까. 이 점은 멀죠, 더. 여기부터. 그죠? 그러니까 이거 평행으로 생각하면 돼. 자, 평행이면 뭐가 같아요? 이 직선에, 이 직선에 뭐와 이 직선에 뭐가 같아? 평행이면. 평행이면 뭐 같아요? 기울기 같은 거야. 자, 기울기가 몇이야, 얘가? 기울기가.
오.
일이죠. 어, 일. X 앞에 계속 기울기, 얘는 Y절편. 다시 y는 x 마이너스 오에서 y절편 마이너스 오, x절편은 y다 영 대입하니까 오가 되고, 기울기는 이 앞에 숫자가 기울기야. 그래서 이 식은 y는 그냥 x야. 똑같이 기울기 일 플러스 b, 뒤에 걸 몰라. 요거만 알고 서로 갖다 놓고 교점 구하면 되겠죠. 자, b를 구하려면 접하니까 판별식 d는 영 되, 영 하면 되는 거야. 이 식하고 이 식을 갖다 놓고 x제곱 마이너스 x는 x 플러스 b 이항시켜요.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b는 영. 자, 판별식 돼야 돼. 판별식. 판별식 d는 영. 딱 봐도 b는 마이너스 일 나오네.
음.
응? 완전 제곱식. 한번 해봐요. 사분의 d. 짝수공식 하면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거 제곱 일 마이너스 에이씨 플러스 이, b는 영. b는 몇 나와? 마이너스 일. 자, b가 마이너스 일이면 이 식은 어떻게 돼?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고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플러스 일이죠?
음.
그럼 x의 좌표가 몇 나와? 이거는 영이죠?
음.
x좌표는 몇 나와?
일.
일 나와. x좌표가 일이야, 여기야. x좌표가 일. 그럼 일이면 b는 마이너스 일 된다고 했죠?
아무 점이나 대입하면 되죠. 여기다 대입해도 일 대입하면 영. 여기다 대입해도 일 빼기 일은 영. 그죠? 어, 그래서 답은 일, 영. A는 일, B는 영. A 더하기 B는 일. 응? A 더하기 B는 일. 자, 중요한 건 뭐냐면, 자, 최소의 점, 만나는 최소의 점 구하려면, 자, 접하고, 접하면 뭐가 같아? 이 직선, 원래 직선, 처음에 직선 얘가 y는 엑스 마이너스 오죠? 얘가 기울기 일이니까 얘도 기울기가 일이야. 알았죠? 기울기 일이고, 갖다 놓고 판별식 t는 영에서 나머지 값 구하면 돼요. 이렇게. 삼백팔 번.